그래 입으로 시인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믿어지니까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내가 들어가리라, 들어가리라. 그렇게 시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거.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지으셨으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역사, 말씀이 내 안에서 활동하는 역사. 그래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어둠의 사람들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말씀은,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문자로만 본 것과 같은 거예요. 예. 성경을 문자로만 보면 안 돼요. 이 설교가 그냥 예배 시간에 절차이기 때문에 설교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필요 적절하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리라 약속의 말씀들을 주고 있다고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에 내 영혼도 육체도 잠을 자면 안 돼요. 주여 나에게 깨어나고 알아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게 지혜예요. 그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냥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깨닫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고 깨닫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게 주옵소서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고 하는 이 말씀이 깨어나게 하죠. 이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대로 살면, 순종하면 주님께서 나에게 깨어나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나를 일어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서두에 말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가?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가? 세상에 잡단 잡식, 잡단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나에게 알맹이, 진리를 깨닫게 하는 이 지식이 중요하다. 잡단 지식, 잡단 지식을 알고 있는 그 잡단 지식들은 나를 얽어맬 수가 있어요. 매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선명한 지식, 선명하게 나에게 알게 하는 그런 능력, 이것을 차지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잡식이에요. 예. 잡탕은 되면 안 돼요. 잡단 지식은 많아. 그런 아는 것처럼 많아. 아는 척은 많이 해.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 진짜 내 인생의 길을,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는 데는 그렇게 효력이 없어요. 예, 효력이 없어요. 예, 잡식은 그래요. 예, 잡단 지식.
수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나를 얽어맬 수가 있어요. 그게 매일 수가 있어요. 과거라고 하는 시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무엇이 진짜 중요하냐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에요. 나를 새롭게 하는 그 사랑의 말씀이 들어오면 내가 인생을 향해서 나가는데 목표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심리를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리에 의해서 내 마음을 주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내 마음은 누가 더 잘하느냐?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그래 내가 어떤 약속의 땅을 향해서 목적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주장해 주시면 내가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것처럼 내 마음을 새롭게 잡다한 것에 의해서 얽히고 설키지 아니하고 내가 선명한 그 역사를 가지고 움직이는 능력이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나와서 우리를 미혹하고 있어요. 야, 심리를 알아야 된다. 물론 조금은 해당될 수 있어요. 우리의 본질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그러니 우리의 인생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말씀이 내 중심 안에 들어오도록 사모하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세상을 창조하듯이 내 삶을 창조해 나갈 수 있어요. 내 생활을 개척해 나갈 수 있어요. 내 생활을 열어갈 수 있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조의 능력이 나에게 나오니까 그 약속이 나타나는 거예요. 놀라운 거죠. 놀라운 거죠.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내게 들려야 되느냐로 말씀을 내 손에 들고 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내 손에 들고 가야 된다. 7절 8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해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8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같이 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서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러면서 그 말씀을 누구에게 주느냐? 여호수아에게 주고, 여호수아는 누구에게 그걸 알려주냐? 백성들에게 알리라. 백성들. 우리의 인생의 순례길을 걸어가면서 살아가면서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뭔가 지팡이 하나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여행 가방이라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예. 예수님께서 전도를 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고, 아무것도 가져가지 말라. 그것과는 좀 차원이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우리 인생길을 걸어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내 손에 꽉 쥐고 가야 될 것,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라 이거는 언젠가는 잃어버리고 없어져 버릴 거래요. 실질적으로 그래요. 내가 존재하는 데까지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싸우게 돼요. 내가 존재하는 데까지만 존재해. 이거 꼭 쥐고 있다고 해서 다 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내 손에 쥐고 있어야 될 것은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어요. 내 손에 들고 있어요. 이것이 지팡이가 되고 이것이 목자가 되어주시는 지팡이 된다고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지팡이가 되어지고 이것이 우리의 내가 살아갈 양식이 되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편하게 하는 잠자리가 되는 안식을 얻게 하는 축복이 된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에서는 4장 11절과 12절에 4장에서는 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11절 말씀부터 12절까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말씀을 가지라. 왜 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가지라고 하고 연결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갖고 나아갈 때 어떤 세력도 어떤 대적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믿을지어다. 그 역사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더 큰 승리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8절에 주야로 묵상하라고. 묵상하라. 묵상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은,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에요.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런 시간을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셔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셔야 돼요. 묵상하는 시간. 묵상이라고 할 때 조용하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묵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캐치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거야. 그것이 묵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야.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네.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야.
아멘.
성경 읽으면서도 듣는 거예요. 길을 걸어가면서도 듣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내 길을 안내해주고 인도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 묵상은 아무리 바빠도 무엇이 중요한, 우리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모르고 방황만 하고 부지런히만 하면, 부지런히 걸어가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피곤함이 찾아와. 그러나 내가 가야 될 방향을 정확하게 알고 걸어가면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요. 평강과 평강과 기쁨이 있어요. 왜? 그 길은 정확한 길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즐거움으로 그 길을 걸어가고 찬송하고 그 길을 걸어간다. 믿을지어다. 그 길이 있으니까, 보이니까, 야, 저기 가면 된다. 저기 가면. 근데 방황하면서 걸어가는 것은 아무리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도 그 길은 끝이 없으니까, 보이지가 않으니까 피곤할 뿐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는데 얼마나 일들이 많겠습니까? 업무가 많겠습니까? 네. 그런데 반드시 그에게 약속하신 것은 묵상하라고 하셨어요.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을 가지라고. 여호수아의 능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가 맡겨진 그 책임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감당하기 위하여, 책임을 감당하기를 위하여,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기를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능력을 소유하는 그 축복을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당하기를 위하여. 여러분들 많은 일을 하고 싶잖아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감당 못하면 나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내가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내가 감당하고 싶사오니 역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나아가는 이 역사가 있다고 하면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약속의 땅을 가기 위해서는 말씀을 기억하고 믿고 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믿고 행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라. 근데 기억력이, 우리가 나이가 들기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것은 저는 물음표예요.
나이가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도 기억력이 쇠퇴하지 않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믿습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말씀을 기억하는 내 인생의 나그네 순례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나와 함께하는 것이니까 두려워할 것도 없고 어떤 것도 없으니까 주의 마음껏 약속의 땅을 향해서 전진할 수 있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평생 함께합니다. 평생 함께합니다. 평생 함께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3절 말씀 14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의 말을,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름다운 것을. 그러면 반드시 우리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가는 데 있어서 수많은 우리에게 미혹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려움도 있을 수가 있어요. 왜 없겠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했고 축복했으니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길을, 약속의 땅을 가지 못하도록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적군들이 있다는 것도 인식하면서 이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일은 분명히 있어요. 찾아와요. 그런데 이길 수는 있어요. 어떻게 시편 46편 3절에서 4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리든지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든지 뛰놀든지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나 솟아나고 막 난리를 쳐도 뒤집어져도 놀라지 말아요. 지금 세상이 뉴스를 보면 알지만 세상이 뒤집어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왜? 그거는 사단이 역사하면 그렇게 이상하게 돌아갈 수도 있어요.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도 또 그렇게 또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든지 간에 온 세상이 다 전쟁이 끊어지지 않아요. 영적인 전쟁인지 실질적인 전쟁이 끊어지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 믿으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는 움직인다는 거예요. 왜? 7절 8절 말씀에 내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9절에도 말하는 거예요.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지켜주고 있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 순종하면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어떤 축복의 역사가 있다고 말하느냐라고 하면 이사야 65장 13절과 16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다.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다. 너희는 주릴 것이다. 지금 너희는 말고 원수들을 말하는 거예요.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다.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하리라. 수치를 당하리라. 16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같이 봅니다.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 이는 이젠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습니다. 숨겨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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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나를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도록 하게 하여 어떤 사람을 찾느냐라고 하면 예배하는 자를 찾아요. 예배하는 자. 세상 속에 있는 사람들을 안 찾아요. 지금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을 찾는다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을 찾아요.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하는 자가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가 남편이 다섯이나 있다. 너의 남편을 데리고 오라 하니까 나는 다섯이나 되느냐. 너무 인생을 복잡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복잡하게 살 것은 아니에요. 오직 한 가지만 찾으셔야 돼요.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우리가 복잡하게 살면 가나안 땅에 살지 않는 거예요. 복잡하게 살지 않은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했으니까 예배하는 자에게 약속의 땅을 물려주겠다고, 축복해 주겠다고 하시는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은혜의 역사하심이 일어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을 불렀듯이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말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은 다 어떻게 한들, 세상이 다 어떻게 한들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나아가면 약속의 땅에서 축복을 받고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복을 받기를 원하는 자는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씀하시며 주님만을 잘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높고 위대하신 능력과 말씀과 역사하심이 온전하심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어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멈추거리지 않고 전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은총을 베풀어주고 새롭게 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찬송하겠습니다. 570장. 나를 부르시는 주님이 어린야 물과 맑은 시내 물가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저는 나의 좋은 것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돌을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새들 노래하는 아침 영혼에 부족한 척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가 넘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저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바라보를 먹여주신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나. 헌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드려지는 모든 헌금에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전진할 수 있도록 저들의 모든 삶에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아버지 부어주시옵소서. 선한 역사 이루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11조와 감사와 성경헌금과 아버지 생일헌금과 아버지 건축 헌금에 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높고 위대하신 역사가 무엇인가를 들려주고 보여주는 아름다움이 있도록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저들에게 건강 지켜주셔서 주의 영광 또 영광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아름답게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축복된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 찬양 나 주님만을 섬기리 하면서 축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님만을 섬기리 악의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영광 버리고, 헛된 영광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날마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아버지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고 전진하는 믿음의 축복의 역사 있기를 원하는 그 아름다움의 은혜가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